한반도와 일본 열도, 그 사이를 잇는 바다. 고작 50km밖에 지나지 않는 이곳은 약탈과 침략과 전쟁으로 소용돌이치던 거친 경계의 바다였다. 그러나 400여 년 전 이 바다를 건넌 사람들이 있었다. 조선통신사. 그리고 이후 200년 동안 이곳은 잔잔한 평화의 바다였다. 그들은 왜 이 거친 바다를 건너야 했을까? 그리고 400년이 지난 지금 그들이 우리에게 남겨놓은 것은 무엇일까? 2005년 9월 부산 용두산 공원에서 조선통신사 한일 문화교류축제가 막이 올랐다. 부산시가 일주일 동안 선포한 조선통신사 주간행사의 일환으로 마련된 것이다. 축제의 가장 하이라이트는 조선통신사 행렬단의 재현. 한양에서 출발해 부산에 당도한 행렬단을 동네 부사가 맞이하는 접영식으로부터 행사가 시작됐다. 접영식을 마친 뒤 행렬단은 시가행진에 나섰다. 시민들은 도심 한가운데서 펼쳐진 200년 전 통신사 행렬단의 모습에 큰 관심을 나타냈다. 용두산 공원에서 광복로까지 이어진 시가행진에 참가한 통신사 행렬단은 250여 명 정도. 축하 공연을 비롯해 전 행사에 참여한 사람들의 숫자는 1,100여 명에 달한다.
여러분들께서는 조선통신사 행렬들이 계속해서
행렬단의 시가행진엔 다양한 축하 공연이 뒤따랐다. 옛날 통신사가 한양을 출발해 부산을 향할 때 거쳐갔던 지역인 안동과 충주, 밀양 등의 시도 예술단체가 행렬단을 뒤따르며 지역의 전통 공연을 선보였다. 특히 인기를 끈 것은 일본에서 온 공연팀들이었다.
만들어져 있는 대마도팀입니다. 네.
통신사가 거쳐갔던 일본 내 연고 지역들인 스시마와 시모노세키에서 온 전통 무용팀의 공연은 시민들로부터 열렬한 환호를 받았다.
올해는 특히 행렬단의 조선통신사가 일본으로 갈 때 타고 갔던 배 가운데 정사선이 복원돼 처음 모습을 선보이기도 했다. 부산에서 조선통신사 행렬이 처음 복원된 것은 2001년 바다축제 때였다. 당시 소규모의 통신사 행렬단이 재현된 것을 계기로 조선통신사 문화사업회가 출범하면서 통신사에 관한 연구가 활발해지게 됐다. 올해 통신사에 관한 자료들을 모은 조선통신사 자료관을 열기도 한 조선통신사 문화사업회는 그동안 일본 내 조선통신사 연고지 도시들과의 연계 작업을 통해 역사 속에 가려졌던 통신사의 의미를 되살리는 데 주력해왔다.
한국과 일본의 그 각 도시 간의 문화 교류가 활발하게 전개되었다 하는 게 아주 큰 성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본에는 조선통신사 연지연합 협의회라고 있어서 약 한 21개 시도와 단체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6개 시도에 그 문화원이나 이런 예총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도시 간의 교류가 활발해진 게 아주 큰 성과가 되겠고.
조선통신사 연계 도시들 간의 교류를 바탕으로 올해 처음 조선통신사 연고지 도시 교류의 밤을 열기도 했다.
교류에 초점이 있기 때문에.
日韓双方で、朝鮮通信使の文化交流の韓日ネットワークを構築したらどうかと。それともう一点はですね、今回のこうした両国の縁故地代表者会議を継続して毎年行っていくのはどうかと。
실제 일본의 경우 현재 통신사 연고지 협의회에 가입한 단체가 20개, 민간단체는 25개가 넘는다. 이들이 연고지 협의회를 결성한 것은 우리보다 앞선 1999년이다.
まず21世紀がね、アジアの時代、日韓新時代と言われてました。で、その足跡が近づいてきている1900年に、1990年ですが、何か日本と韓国の新しい時代を迎える、つながる何かテーマはないかというようなことで、一つは延地連を、作ったきっかけになったんですね。そして対馬の場合が、この朝鮮通信使がですね、その当時朝鮮通信使を計画して、そしてそれを江戸まで東京まで護衛したという大きな役割を担ってたから、対馬としても地域おこしをかけたんですね。対馬の島おこしをかけて、私はその21世紀の、やがて来る21世紀の日本と韓国を結ぶ歴史的なテーマで、これを国際交流につなげたいというような思いで、これを作ったんですね。
올해 행사에서는 2003년에 이어 두 번째로 한일 문화교류사업 공동협정서가 체결됐다. 이 협정서는 조선통신사의 문화교류에 관한 사업들을 양국이 공동으로 추진하는 동시에 국가 차원의 국제행사로 발전시켜 나간다는 데 서로 협의한 것이다. 조선통신사 연구 도시들 가운데 하나인 시모노세키. 시모노세키의 3대 축제 중의 하나인 바칸마쓰리에서도 조선통신사 행렬은 재현되고 있다. 이 행사에도 우리나라의 통신사 행렬단이 참가를 하고 있다. 통신사를 맞이하는 일본 측 행렬엔 시모노세키 시장도 직접 참가를 한다. 시모노세키 시는 그동안 부정기적으로 통신사 행렬을 복원하다가 작년부터 부산 조선통신사 문화추진협의회와 밀접한 교류를 하면서 정기적으로 행렬을 재현하게 됐다.
조선통신사는 지금으로부터 400여 년 전 조선 국왕이 일본 막부 장군에게 파견하였던 공식 외교 사절입니다. 서울을 출발해서 부산과 시모노세키를 거쳐 도쿄까지 왕래했던 조선통신사는 양국 평화의 상징이었으며 가는 곳마다 문화교류의 꽃을 활짝 피웠습니다.
固い拍手をお願いいたします。
시모노세키는 조선시대 통신사 행렬단이 거쳐갔던 중요한 지역 중의 한 곳인 만큼 통신사 행렬 재현에 더욱 적극적이다.
皆様の 大きな拍手をお願いいたし ます。
もこの朝鮮通信使は17回全部であったんですけども、そのうちのですね、最後の1回を除く16回全ては最後だけ対馬で終わっちゃったと思うんですけどね。であとの全ての回は全て下関にを必ずこのに上陸してるわけなんですね。だからもう朝鮮通信といったらもう下関が必ず登場するというぐらいにも切っても切れないご縁があるんですけども。
12회의 통신사 교류 가운데 11번이나 통신사들이 거쳐갔던 도시 시모노세키. 시모노세키에는 통신사들의 어떤 발자취가 남아있을까? 시모노세키 박물관엔 10여 점의 통신사 관련 유물들이 전시돼 있다.
그 중에 1748년 조선통신사가 왔을 때의 모습을 일본인 유학자가 묘사한 그림을 보면 민중에서 조선통신사를 어떻게 바라보는가가 잘 묘사돼 있다. 일본의 담배는 진귀한 것이어서 행렬단이 모두 좋아한다거나 악사들은 특히 술을 좋아해 많이 마신다는 내용들이 적혀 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조선 침략을 비판한 유성룡의 징비록이 통신사가 올 무렵 일본 내에서 출판됐다는 사실은 통신사를 전후로 일본인들이 조선의 문화에 다양한 관심을 가졌음을 엿보게 하는 것이다. 시모노세키를 방문한 통신사 일행들이 머문 곳은 아카마 신궁이다. 당시는 신궁이 아니라 사찰이었던 이곳에 정사를 비롯한 중요 삼사들이 머물렀다.
これがその朝鮮通信使の書なんですよ。
監視ですね。
ええ、漢詩です。
あ
当時は漢詩ですからね。
현재도 이곳엔 1711년 통신사로 왔던 부사 임수간이 쓴 시가 남아있다.
ね、みんなで手分けして。だからすごいこの朝鮮通信使の一行、いわゆる今で言うと大韓民国特命全権大使だな。
うん、まあそういう感じですね、今で言う。
もっと偉いんですよ。
は
もっと偉い。その <coughs> 人たちのこの一行が来た300人から400人ぐらい。
い。うん、そうですね、あの当時から。
すごい数です。うん。それでその連れてきた人、全部この文化の人、政治の人、学者、政治家、ね、それから絵描きさん、書家、もう芸能人も全部連れてきて。
あ、学者とか、うん、芸者、芸能人も、要するに文化使節団みたいな。
うん。もう一大文化施設だ。
시모노세키시에서 신칸센으로 2시간 반 정도의 거리에 있는 우시마도. 구라치 가치나오 교수는 통신사 문화에 각별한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계속해오고 있다. 특히 우시마도의 경우 통신사 접대에 관한 기록을 모은 자료들이 현재까지 전해지고 있다.
じゃあこれが、1年分の1回分の、接待の資料ということになります。これ全部で17冊あって、こういうふうに、なっているんですけれども、最初にこう準備をすると、対馬の方からちゃんと準備ができてるかどうか、規定通りにできてるかどうかということで、検査に来ます。
기록은 번의 관리들이 어떤 말로 인사를 하고 어떻게 접대를 했는지까지 상세하게 남아있다. 뿐만 아니라 통신사들이 머물던 숙소를 그린 도면까지 전해지고 있다.
本蓮寺で接待してたのは最初の4回ぐらいなんです。で、それからお茶屋に変わりますので、お茶屋の、ここで接待をして、三子は。
はい、そうですね。
本蓮寺は狭いんでね、なかなかこれだけの空間を確保して、接待することができないのと、それからもう一つやっぱりあそこは景色がもう一つこう木が生えてたりして良くないもんですが、ここはもう、前がもうそのまま海がもう見える、すごく景色がいい。
そうですね。海が丸見えで。
통신사 교류가 이루어졌던 12회 가운데 초창기 4회 동안은 이곳 혼렌지 사찰이 통신사들의 숙소, 즉 영빈관으로 사용됐다. 그러나 이곳이 너무 좁아 우시마도에서는 영빈관을 신축하기에 이르다. 새로 지어졌던 옛 영빈관의 흔적은 지금도 남아있다.
そうそう、もともとね、これもっとね、あの石段からね、ずっと船で上がってたらしいんですよ。だからここまだ海だったみたいで。
海で船がここまでもうついてきた。
そうそうそう。で、その石段からこう屋敷に入っていくような形で。
ああ、숙소로。
この建物はその明治になって初代の町長さんが建てた家なんで、建物はそのお茶屋とはもう違いますけど、この基礎のこの大きな石は江戸時代のその下の大きな石ね。
うん。ああ、この下のこれ、黄色い石は昔のまま。
はいはいはい。
지금은 일반 주택의 기단으로 사용되는 돌단이 바로 당시의 통신사들의 숙소였던 곳이다. 접대를 하는 오차야번의 관리들은 이곳에서 묵지 않고 민간에서 숙소를 마련했기 때문에 주민들의 불편이 컸다.
ですからこの民間の家の人たちはその間は月間はこの家を借り上げられてるんですね。だから親類の家とかそういうところに行ってるんです。だから町の中の人たちはそういうことでは少しそれは負担なんですね、やっぱり。
ああ、そうですね。
でこういうその三子たちとか施設の人たちが泊まるところだけじゃなくて、岡山藩の役人たちもたくさん来ますから、そういう人たちがさっき言ったここで世話する人じゃなくて泊まる家も民間の家に泊まるわけですよね。だからそういう家もこう借り上げるんですね。
통신사들을 대접하기 위해 애를 쓴 덕분에 우시마도 사람들 중 일부는 나중에 덕을 보기도 한다. 풍랑으로 표류를 하다 영도에 도착하게 된 우시마도 사람들이 부산 앞바다에 서 있는 통신사 배를 보고 알아보자 성대한 송별연을 받고 돌아오게 됐다는 얘기다.
10 年前ぐらいの1682 年の年 に通信使がやってくるんです。
통신사들의 숙소가 있던 곳에서 북쪽으로 조금만 걸어 올라가면 우물이 하나 나타난다.
これ昔のまんま。
우물에 새겨진 글귀를 보면 이 우물 역시 조선통신사와 관련이 있음을 알 수 있다.
朝鮮の方がね、来られるのに水が必要だということで、ここに井戸を掘ったというような言われが、書いてありますね。
うん。うん。うん。うん。それがここ見たら明治時代に、その当時、朝鮮通信使が来た時代にこうだったよということを明治の時に書いたわけですね。
そうですね。うん。そうですね。
うん。
でもまだ今でも水が出ますからね。
あ、今も民間人が今使ってるわけ。
ちゃんと見てください。はい。ここにちゃんと鶴があって。
ああ。
실제 통신사 일행은 일본 각 지역의 수행원들까지 합쳐 보통 2천여 명에 달했기 때문에 작은 마을에서는 이들을 위한 물의 확보가 심각한 문제로 등장하곤 했다. 때문에 통신사를 위해 우물을 새로 파는 것은 종종 있는 일이었다. 보통 통신사들이 도착하게 되면 관청에서 미리 게시판을 만들어 주민들이 조심해야 할 부분들을 적어놓기도 했다. 일본인들이 조선통신사를 맞이하는데 얼마나 정성을 쏟았는지를 알 수 있는 부분이다.
대접에 관한 부분은 정말로 대단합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입니다. 아무리 작은 도시라고 할지라도 통신사가 머무는 숙관 주변에는 최고의 음식이 장만이 되고 있습니다. 반드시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여서 이틀 이상 지나지 않은 그야말로 최고의 물품들을 얻어가지고 음식을 만들어냈고, 그 다음에 일체 다른 그 잡상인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당시에 가장 대표적인 예를 든다면 일본에는 온돌이 없습니다. 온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사신들을 위해서 온돌방을 일부러 만들 정도가 되었다라는 이야기죠. 모기장이나 이런 이야기는 달리 할 필요도 없고, 여기 자기 나라 문화에서도 극히 드물고 볼 수도 없었던 온돌을 갖다 준비해서 마련할 정도로 통신사 접대에 만전을 기했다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일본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접대를 열심히 함으로 인해 가지고 자신들의 경제력이라든가 부를 갖다가 과시하고 싶었던 부분도 사실 없잖아 있었을 겁니다.
200여 년 전 평화의 사절단이자 문화의 사절단으로 양국 간의 다리 역할을 했던 조선통신사.
朝鮮通信使による。
21세기 새롭게 복원되는 통신사도 민간의 문화 교류를 통해 평화의 문을 열자는 쪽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때문에 이번에 부산에서 마련된 한일 문화교류축제에서는 양국 간의 다양한 문화교류 행사들이 마련됐다. 미래 이 땅의 주인이 될 양국 어린이들의 문화교류도 이어졌다.
지금부터 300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일본 어린이들이 공연한 연극 돌의 노래 울려라는 1682년 통신사를 맞이하는 후쿠오카현 아이노시마의 이야기를 담은 작품이다.
양국의 어린이들은 같은 무대에서 함께 공연함으로써 양국에 대한 인식을 넓히는 계기가 됐다.
한국이랑 일본이랑요, 독도 문제 때문에 사이도 안 좋은데요. 같이 공연하고 하니까 기분이 좋아요.
공연해보니까 멀게만 느껴졌던 일본 친구들이 함께 어울려서 해보니까 기분도 좋고 멀게만 느껴졌는데 더 친근감 있게 해서 좋았어요.
실제 조선시대 통신사들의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는 당시 조선의 문화 흐름을 일본에 전달하는 역할이었다. 때문에 최근에 조선통신사는 한류의 원조로까지 평가받기도 한다.
여러분 같이 큰 소리로 노래합시다. 돌아와요 상하이에.
素敵な会場で、たくさんの韓国のお客様に応援いただいてとても楽しかったです。日本と韓国がこの交流をもっともっと大きな絆にしていければいいなと思います。今日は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이제 21세기 부활하는 통신사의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도 양국의 다양한 문화를 서로에게 전달하는 문화사절단으로서의 역할에 중점을 두고 있다.
정말로 조선통신사를 지금 다시 부활하는 의미가 한국과 일본의 문화를 교류하는 거라면은 미래지향적인 문화 교류에도 우리가 일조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금년에는 일본의 현대 문화 형식 혹은 예술 양식을 한국에서 재현하도록 하고, 우리도 현대의 예를 들어서 무용단 같으면 무용단이 일본에서 재현을 하도록 하는 이런 조금은 21세기적인 방향으로 틀어가면서 과거를 버리질 않되 미래를 받아들이는 그런 문화 교류를 하기 위해서 서서히 큰 방향을 잡아가고 있다.
단순히 21세기 현재의 문화 양식을 교류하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통신사의 역사적, 사회적 의미를 되새기는 활동들도 병행할 생각이다. 올해 처음 결성된 조선통신사 학회는 앞으로 바로 이런 역할을 담당하게 될 것이다.
예, 통신사들이 워낙 많은 양의 작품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간이 많이 걸리는 채색화나 그런 그림들에 비해서는 빨리 짧은 시간에 할 수 있었던 수묵화가 많이 그려졌을 거라고는 당연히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중채색으로 상당히 정교하게 그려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그냥 뭐 빠른 시간에 휙휙 한다는 것은 우리가 그냥 관념적으로 생각하는 거고 실질적으로는 그게 다 그 그려주는 대상에 따라서 또 여기서 이제 그려서 가져간 것도 있고.
통신사 문제에 있어서는 양국 사이에 아직까지 엄연히 시각차가 존재하는 것이 현실이다. 40여 년 동안 스시마 외교문서의 작성과 해독을 담당하며 외교 담당자로 활동했던 아메노모리 호슈. 8회와 9회 통신사의 일본 측 수행원으로 일본 에도까지 동행하기도 했던 아메노모리 호슈는 초량 왜관에 근무하면서 직접 조선어를 배우고 일본인을 위한 조선어 책을 편찬하는 등 조선에 대해 우호적인 일본인이었다. 그는 61세 때 자신이 저술한 책에서 양국의 교류에 있어서 필요한 정신에 대해 밝혔다.
これはね、雨森報酬という先生の一番優れた点は、人間関係を大事にすると。だから、ヒューマニズムの精神、人間尊重、これが基本だと思うんですね。だからこそ国と国と付き合いをするときにも、喧嘩をしたらダメよ、嘘をついてもダメですよと、お互いに騙したり、そういうことが一番いけないんだと。真心で交わらなければならないというのが、雨森報酬先生の基本的な外交方針でしょ。で、そのことはもう今も昔も全くね、変わらない思想であって、もうこの思想、雨森報酬の思想は現在でもね、もう光り輝いているということに尽きるんじゃないでしょうか。
그가 내세운 사상은 바로 성신교린, 즉 서로 기만하지 않고 싸우지 않고 진실로 사귀는 것이 성신외교이며 조선과의 외교에 있어서도 기본적으로 지켜져야 할 원칙이 성신교린이라고 밝혔다. 스시마 아리랑 마츠리 기간에 한국의 전통무용단이 직접 가서 공연을 하기도 했다. 현지 주민들은 열렬한 환영을 보냈다. 한 나라와 나라가 평화를 유지해가는 전제 조건은 서로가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인정해주는 데서 비롯된다. 이 합일점을 찾지 못할 때 마찰은 시작된다.
그래서 국가 간 국가 간 사업에서는 절대 해결이 되지 않는다. 그런데 해결되는 방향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 옛날 통신사도 직접 민간이 가서 민간이 부딪힙니다. 나라의 힘을 빌긴 하지만 오히려 많은 그 대화를 나누었던 곳은 일반 민중들이 더 많이 나누었습니다. 밑에 볼 것 같으면.
그래서 오히려 21세기의 통신사가 갖는 의미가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할 경우에 지금 이렇게 고착화되어 있는 그리고 상당히 왜곡되어 있는 한일 관계를 그나마 서로 만나서 허심탄회하게 대화를 나누면서 그 상대를 이해하고 그러다 보면은 결국은 상대에 대한 이해가 서로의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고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나가는 것이 한일 관계를 바람직한 관계로 갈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걸 스스로 깨닫게 하는데 막대한 기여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상대를 이해하고 그리고 공동의 관심사를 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바람직하게 나갈 것이냐까지 제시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지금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21세기 통신사의 의미가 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200여 년 전 조선통신사는 바로 양국의 문화를 서로에게 전달하는 문화사절단이자 문화를 기반으로 마련된 평화를 존속시킨 평화사절단이기도 했다. 민간을 중심으로 재현되고 있는 21세기 민간외교사절단 조선통신사. 200여 년 전 조선의 통신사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이들의 꿈 역시 문화 교류를 기반으로 한 진정한 평화사절로 거듭나는 것이다. 21세기 한일 양국의 경계를 넘어 도시에서 도시로 퍼져가는 조선통신사 문화에 대한 관심은 가깝고도 먼 나라 한국과 일본이 서로를 이해가는 단초가 될 것이다.